네, 다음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분, 시국을 보는 예리한 눈, 양심을 따르는 정직한 목소리, 더 자유일보의 곽성문 대표님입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우리 공화당 당원 여러분, 애국 시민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그 양파 같은 좌국이 여러분이 끌어내렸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지난 3년간 여러분이 줄기차게 태극기를 들고 흔들고 바로 그 첫 번째 성과가 그 좌국이라는 가족 사기단의 범죄자를 끌어내리는 거로 이제 드러났습니다. 그런데 300만 명이 나오셔가지고 그 좌국이 하나 끌어내려고 나왔습니까? 자, 좌국이는 갔고요. 이제 다음 순서는 누굽니까? 그렇습니다. 대한민국이 겪고 있는 위기와 혼란의 근본 원인이자 이 모든 비리의 몸통인 문재인이 끌어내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솔직하게 말씀드리죠. 문재인이가 내려오겠습니까? 그 어떤 자들인데 우리가 100만이 아니라 1000만이 와서 내려오라 그런데도 내려오겠습니까? 자, 얘들이 오히려 반격을 준비했습니다. 반격의 카드로 내놓은 게 뭡니까? 바로 패스트트랙에 들어있던 두 가지 법안, 공수처 법안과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처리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당초 여야 합의로 이루어졌을 때는 이른바 숙려기간이 180일이고 또 그 새로운 법을 만드는 데 따른 체계와 자구 수정 등 심의기간이 60일, 이렇게 해서 우리 계산대로 하면은 12월이 돼야지 심의가 가능하도록 돼 있는데, 자, 저 국회의장하는 문희상이라는 친구가 심의기간 60일 필요 없다 그러고 이달 10월 28일로 종료가 되니까 29일에 바로 본회의 상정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날치기 하겠다는 겁니다. 공수처 법안의 문제에 대해서는 저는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하나만 말씀드리죠. 이게 바로 나치 독일의 히틀러가 만들었던 게슈타포 법안입니다. 그러니까 문재인이 직속에 금부도사 하나 만들어가지고 말 안 듣는 놈 다 잡아넣고 이렇게 해서 국가보안법부터 폐지하고 북조선하고 연방제로 달려가겠다는 겁니다.
아마 유튜브, 우파 유튜버들에 대한 탄압부터 어마어마한 공포정치가 저는 시작되리라고 예상을 합니다. 자, 그런데 공수처법이라든가 연동형 비례대표제 법안, 이 싸움은 국회에서 열립니다. 우리 태극기 부대가 가서 태극기 들고 싸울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하는 수 없이 우리는 제1야당인 자유한국당에게 일단은 힘을 실어주고 공수처법 한번 결사적으로 막아보라고 힘을 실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만일에 그런데 선거법에서 이래저래 뭐 주고받고 하는 식으로 어떤 담합을 한다든가 어떤 딜이 이루어진다면 그 책임은 우리 태극기 애국 세력이 엄중하게 묻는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공수처법은 일단 자한당이 좀 맡아보라고 맡겨놓읍시다. 그런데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착각하는 게 있습니다. 자, 저 문재인이 하야 주장하시는 분 계신데, 자, 문재인이 어느 날 내려오면은 그걸로 끝입니까? 세상 다 돌아가는 겁니까? 자, 이런 한번 시나리오를 생각해 보십시오. 자, 민주당 내부에서도 문재인이 리더십 갖고는 안 되겠다 해서 어느 날 갑자기 이달 연말에 문재인이가 그냥 하야합니다. 그러면 총리가 권한대행을 맡아가지고 뭐 야당도 좀 넣고 해서 거국내각이라고 만들고, 그리고 60일 이내 대통령 선거에서 후다닥 이렇게 정치 일정을 진행하면 우리 보수 우파 지금 그런 대통령 선거 치룰 준비되어 있습니까? 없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한번 배신한 박지원이, 김무성이, 유승민이, 저 배신자 일파들이 거기 합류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내각제로 간다든가 무슨 중국하고 뭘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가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겁니다. 이걸 두고 죽 써서 개밥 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중요한 말씀 드립니다. 두 가지가 같이 있어야 됩니다. 첫째는 북한 저 영생교 집단 김정은에 대한 레짐 체인지도 동시에 일어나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미 공조를 기반으로 해서 김정은 정권을 붕괴시키면서 대한민국을 북조선에게 팔아먹으려던 종북 좌파 부역자들에 대한 처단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애국시민 여러분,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냥 문재인이만 끌어내려서는 안 됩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석방과 탄핵 무효 확인, 그리고 명예회복, 원상복귀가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박근혜 대통령의 석방과 원내 복귀가 동시에 진행될 때만이 저 탄핵 부역자들에 대한 인적 청산과 함께 새로운 대한민국을 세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점 명심하셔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다른 말씀 드리지 않겠습니다. 자, 저 문재인이가 어떤 지랄 발광을 하든 문재인 정권의 종말의 카운트다운은 시작이 됐습니다. 누구도 막을 수가 없는 카운트다운이 시작이 됐습니다. 등산으로 말하자면은 정상에 올라서 이제 하산길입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문재인 저 일당의 하산길은 16년 연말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그 시련과 고통보다도 더욱 비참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힘으로 문재인 정권 끌어내려야 합니다. 우리 공화당이 중심이 돼서 우리 깨어난 자유시민의 분노와 정의와 우리의 그 정성 열정으로 문재인 정권 끝까지 끌어내리는 투쟁을 계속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구호 한번 외치죠. 같이 하죠. 공수처 악법, 공수처 반대, 공수처 저지, 문재인 퇴진, 문재인 퇴진. 네, 감사합니다.